DID 수학에 오신 우리 제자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사랑하고요. 자, 여기는 어디냐? 바로 만점을 향해 즐겁게 드리는 우주 최강 개방정 수학강의 완전 편태, 완전 편태, 완전 편태 DID 수학이고요. 쌤은요, 깝지요, 깝치신지요, 깝지요 쌤 되겠습니다. 쌤과 함께 즐겁게 또 만점을 향해 들이대 보자고요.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혹시 오리엔테이션 안 보고 온 친구들 있으면요, 잠깐 넘어가셔서 오리엔테이션 보고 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보고 오셨으면요, 쌤과 함께 그 첫 번째 시간 즐겁게 들이대 볼 텐데, 즐겁게 시작하는 의미에서 쌤이 넌센스 퀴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텔레토비 아시죠? 텔레토비, 뚜비, 걔네들이요. 그쵸? 텔레토비가 안경점을 차렸다고 합니다. 이제 사업에 손을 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안경점 이름이 뭘까요? 맞춰보세요. In the air, put your hands up. 3초, 2초, 1초. 맞추셨나요? 그럼 텔레토비 안경점 뭐냐고? 아이 좋아. 뭔지 모르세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영어, 저질 영어. 아이 몰라. 아이 좋아. 오케이. 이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 오프닝마다 이제 간단간단하게 넌센스 퀴즈를 풀면서 즐겁게 한번 들이대 볼 거예요. 어? 알겠죠? 자, 오늘 첫 번째 시간 칠판고사 하나 꼼꼼하게 한번 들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어쌤과 들이들이대 우후! DID로 수학을 이겨라. 완전 편태 DID 수학 그 첫 번째 시간 한번 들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MG 수학 첫 번째 시간 그 페이지는 8페이지부터 10페이지 되겠습니다. 자, 책 피셨죠? 자, 우리 1단원 수와 연산이라는 단원이고요. 바로 제곱근과 실수라는 챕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제곱근이 뭔지, 제곱근의 뜻에 대해서 한번 배우겠고요. 그럼 제곱근이 뭔지 알았으면 그걸 어떻게 수학적으로 표현하는지 그 제곱근의 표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그럼 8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좋습니다. 제곱근이 뭐냐라고 하는 제곱근의 뜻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어떤 수 x를 제곱해서 a가 됐다라는 거. 자, 이거를 식으로 썼을 때 이렇게 되죠. X를 제곱해서 a가 됐을 때 요 x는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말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무를 그릴 거예요. 오, 나무. 자, 뭐 나무 이렇게 뿌리가 있겠죠? 뿌리 뭐, 아, 쌤이, 아우, 중학교 때도 <laughs> 나무 그림 잘 못 그려요, 쌤이. 그림, 오, 이렇게. 뭐, 이 정도면 뭐 거의 초딩 수준은 되겠네요. 이렇게 나무까지들이 있겠죠. 오, 나무까지. 이렇게 있다 쳐. 그냥 나무까지. <laughs> 자, 여기 열매들이 달렸겠죠? 이렇게 열매들이 달리고, 여기는 뿌리가 되겠고, 오케이. 뿌리와 열매 이렇게 나와 있다. 이렇게 땅이라고 해봐. 이렇게. 오, 실감 나는데? 이렇게. 자, 이렇게 했을 때 얘 나무 자체가 이름이 제곱이라는 나무다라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뿌리에다가 뭘 심어야지 이제 열매가 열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뿌리에다가 내가 마이너스 2를 심어봤어요. 그럼 마이너스 2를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면 열매가 4가 열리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근데 뿌리에다가 또 2를 심어봤어요. 그랬더니 2를 제곱하면 또 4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아, 우린 제곱에 대해서는 알고 있잖아. 그치? 그렇다면 이거 거꾸로는 알 수 없을까? 제곱의 뿌리를 찾아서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요 4의 입장에서 보면 요 제곱을 거꾸로 이 4 열매의 뿌리는 어디였을까라고 생각했더니 4의 뿌리는요 2나 마이너스 2였다. 제곱하기 그 제곱의 뿌리를 찾았다. 이게 뭐냐? 바로 4의 제곱근이다 라고 표현하는 거야. 4의 제곱근. 4를 제곱한 거에 뿌리를 찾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자 뭐냐면 뿌리근자거든요. 근이 뿌리근. 아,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즉 제곱근을 찾는다라는 거는 제곱하기 전 상태를 찾는 거구나. 이렇게 거꾸로 찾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즉 어떤 수 x를 제곱해서 a가 됐다. 그러면 a 입장에서 보면 누가 제곱해서 a가 됐니? 라고 한다면 그 제곱의 뿌리는 x가 된다라고 생각하셔서 x는 a의 제곱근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1번, 2번, 3번에 나와 있는 내용은 뭐냐? 즉, 양수의 제곱근, 음수의 제곱근, 0의 제곱근이 각각 개수가 몇 개 존재하니? 이런 거거든요. 근데 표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다 한번 표를 한번 그려보자. 자, 표를 한번 그려보면요. 자, 이렇게 세 칸. 이렇게 양수일 때, 0일 때, 음수일 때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우리가 위에서 배운 건요. x제곱, 어떤 수 x를 제곱했더니 a가 됐다. 그러면 a 입장에서 보면 x는 뭐다? 제곱의 뿌리, 즉 제곱근이다. a의 제곱근이다 라고 했었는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a가 양수가 될 때가 있겠고요. a가 0일 때가 있겠고, a가 음수일 때 각각 이제 제곱근이 몇 개가 존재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a가 양수인 거 x제곱이 좀 전에 우리 그림에서 했던 거 4다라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수를 제곱해서 4가 되는 거 4의 제곱근, 그 뿌리 x는 뭐가 되냐라고 했을 때 2를 제곱해도 되겠죠. 혹은 마이너스 2를 제곱해도 될 겁니다. 이렇게 양수, 음수 두 개 존재하네 라는 거 알 수 있을 거예요. 즉 몇 개 존재하더라? 두 개 존재하더라. 근데 이게 양수와 음수더라 라는 거 알 수 있겠고, 또 특징이 뭐냐? 2하고 마이너스 2 절대값이 똑같죠? 즉 절대값이 같은 양수와 음수더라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 내용이 요거 첫 번째예요. 즉 양수, 어떤 수를 제곱해서 양수가 됐다라고 하면 그 양수의 제곱근, 제곱근의 뿌리는 절대값이 같은 양수와 음수 두 개가 존재하더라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이 양수를 뭐라고 해? 제곱근 중에서 양수인 거니까 이걸 양의 제곱근이다 라고 부르는 거고요. 음수 중에서 우리 제곱근인 거니까 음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부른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부터 볼게요. 0의 제곱근은 한 개이다 라고 하는데 진짜 그런가 라는 거야. A 자리에 0이 들어간다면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냐? 어떤 수 x를 제곱해서 0이 됩니다. 그럼 0 입장에서 보면 x는 0의 제곱근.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떤 수를 제곱해서 0이 되는 건 뭐밖에 없다? 그렇죠. 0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x는 0입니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즉 얘는 몇 개 존재하더라? 항상 0의 제곱근 0, 한 개 존재하더라. 자기 자신이구나 라는 거. 그래서 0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0이 되는 거는 0 하나밖에 없어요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음수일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제곱, 제곱해서 마이너스 4가 된다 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근데 어떤 수를 제곱하면 플러스 플러스 부호만 생각해 볼게요. 플러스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예요. 플러스밖에 안 나와. 그치? 물론 0을 제곱하면 0 나오겠죠. 근데 음수가 나올 수 있어요? 어떤 두 수를 두 번 곱해가지고 어떤 수를 음수가 나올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없습니다. 그래서 음수의 제곱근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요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이니까. 오케이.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제곱근이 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제곱의 뿌리, 제곱의 뿌리다라고, 제곱하기 전 상태를 찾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